자, 안녕하세요. G스토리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요, 원신 뽑기 효율적으로 하기에 대해서 주제를 준비했어요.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매 픽업마다 얘는 명함만 들고 가세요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게 요즘 굉장히 많이 안 지켜지고 있어요. 뭐 어쩔 수 없죠. 사람 본능이라는 게 이 가챠를 한번 하기 시작하면은 엔돌핀 돌고 막 흥분되니까 더 재밌어가지고 막 지른 경우가 있는데, 이게 좀 고인분들은 괜찮은데 특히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한테서 이런 증상이 되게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예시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최근에 픽업이 한번 늘어진 적이 있죠. 아야카, 그리고 얼마 전에 픽업이 뜬 야란, 그리고 카자, 이렇게 세 명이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덱이 갖춰지면은 그래도 좀 나은데 덱도 안 갖춰진 상태에서 일단 돌파부터 뚫고 보자 라고 해서 그냥 무지성으로 6돌파 가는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이게 정말 안 좋은 케이스예요. 본인이 뭐 대기업 이런 데 다녀가지고 월 500, 600만원 벌어서 한 50만원씩 저축해서 한 세 달에 한 번씩은 풀돌해야지 뭐 이런 정도면 괜찮을 수 있는데, 내가 평범한 직장인인데 과금을 매 달마다 그냥 무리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나도 모르게 지갑을 열어서 그냥 일단 입금부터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 나중에 지쳐서 못 버팁니다. 정말로. 그리고 이 증상 같은 경우에는 뉴비분들이 더 크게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원신을 알뜰살뜰하게 게임을 즐기는 법에 대해서 좀 오랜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냐면요, 원신은 0에서 2돌파까지만 가져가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최대 3돌파 정도까지만. 0에서 3돌파까지가 고돌파라 생각을 하시고 그 사이로 가져가세요. 제발. 저 같은 경우에는 원신 스트리머입니다. 스트리머여서 모든 캐릭을 다 뽑아서 되도록 리뷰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런데도 안 가져가는 캐릭이 있고 가져가는 캐릭터들이 있어요. 그래서 원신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어떤 경우에 게임이 재미있어지나에 대해서 되게 깊게 고민을 해봤습니다. 한 몇 달 동안 고민을 해봤는데, 보편적으로 0에서 한 2돌파가 되었을 때 성능이 팍팍 뛰는 애들을 위주로 많이 가져가는 분들이 만족도도 높고 실제로 제가 느끼기에도 그랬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지금 아야카랑 가무만 풀돌인 상태에서 여기서 캐릭터가 몇 개 없다고 가정해볼게요. 신학 1돌파가 없다던가, 뭐 유라가 없다든가, 아야토가 없다든가, 이런 식으로 몇 캐릭터가 빠진 상태에서 그냥 풀돌파 캐릭터만 갖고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게 덱이 고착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위아래 덱에서 바꾸질 못해요. 그거보다 센 덱을 쓰려면은 또다시 풀돌을 해야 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하다못해 그거랑 비스듬하게라도 나와야 되는데 그런 현상 자체가 안 나옵니다. 풀돌파 캐릭은 기본적으로 0돌파랑 2배 정도 차이가 나요. 옛날 캐릭터, 뭐 예를 들어보면은 클레나 다이루크 이런 거는 6돌파 된다고 해서 성능이 2배까지 뛰진 않아요. 근데 요즘 캐릭터들은요, 그냥 기본적으로 2배가 뜁니다. 아야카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2배 이상까지도 뛰고, 유라도 6돌파 데미지 어느 정도 뜨시는지 다 아실 거예요. 막 200만 이렇게 쉽게 뜨죠. 그러니까 수치 뜨는 게 다르다 보니까 이거에 이제 만족을 못하는 현상이 되게 빈번하게 벌어집니다. 이 맛을 안 보면 그냥 나은데 맛을 본 다음부터는 돌아갈 수가 없어요. 풀돌파를 할 거면은 차라리 그 돈을 아껴서 1에서 2돌파 정도 되는 효율을 그런 좋은 애들 가지고 가서 다양한 덱 풀을 즐기는 거를 많이 권장하는 편입니다. 원신을 올바르게 즐기는 방법이 저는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을 해요. 금액적으로도 크게 부담이 가지 않는 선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캐릭터들이 별로 없을 것 같죠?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라이덴 쇼군 같은 경우에는 2돌파만 해도 엄청나게 데미지가 뛰어요. 이건 모두들 다 아는 사실이죠. 그리고 호두는 1돌파를 하면은 스태미너 관리가 엄청 편리해지고 강공격도 빠르게 빠르게 끊었을 수 있기 때문에 엄청 좋은 효과예요. 야란 같은 경우에는 1돌파를 하면은 무기를 공격 형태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강력한 딜을 선보일 수 있고, 신학은 0돌파에서 1돌파로 바뀌는 순간 캐릭터 성능이 그냥 배로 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진짜 1돌파에 모든 게 달려 있습니다. 제가 0돌파로 좀 쓰다가 1돌로 됐을 때 만족도가 극상으로 올라간 캐릭이라 신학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1돌파 정도면 충분해요. 제가 2토 같은 경우에는 0돌파로 일주일 쓰고 1돌파로 일주일 쓰고 그 이후로 이제 2돌파 이상으로 꾸준히 써왔는데 2토 같은 경우에도 딱 2돌 정도까지만 하면은 만족도가 아주 큰 편입니다. 왜 그럴까요? 원신은 기본적으로 캐릭터를 4개 쓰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캐릭터를 다양하게 쓰면 쓸수록 내가 얻는 재미가 커집니다. 그리고 특정 덱에 몰빵을 해버리면은 그 덱의 카운터에 맞는 비경이 나오거나 그 덱이 카운터를 맞는 상황이 연출이 되면은 굉장한 스트레스가 다가옵니다. 난 여기에 모든 걸 몰빵했는데 얘네들이 이걸 죽여버리네? 이러면서 게임에 대한 반감이 엄청 커져요. 근데 내가 덱을 다양하게 가지고 있다면은 유연한 대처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아, 여긴 이렇게 깨는 거구나 하는 그런 즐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드에서도 좀 더 다양한 덱 풀을 활용할 수 있다 보니까 얻는 재미가 굉장히 달라져요. 아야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카즈하가 필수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뭐 설탕 기존에 있었으면 설탕 써도 되는데 지금 카즈하 보유율은 안 봐도 한 99.9%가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매출 1위 한 걸로 아는데 모든 캐릭터 통틀어서 매출 1위 한 걸로 알아요. 자, 그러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2번 덱에 또 카즈하를 주고 싶어. 근데 제가 지금 가진 게 아야카 몰빵 덱밖에 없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야카 몰빵 덱밖에 없다고. 그래서 나는 1번 덱 말고 2번 덱에 모든 걸 몰아주고 싶은 그런 라사카 덱, 라이덴 사라 카즈하 베넷 이런 덱을 쓰고 싶은데 쓰려고 보니까 위에서 카즈하를 못 빼주는 경우가 생깁니다. 물론 억지로 빼면 뺄 수 있어요. 근데 한번 이 카즈하를 맛을 보면은 아야카에서 떼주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이게 아까 말했던 덱의 고착화 방향 중 하나입니다. 한 덱에 너무 몰빵하게 되는 경향이 생기면은 이렇게 부작용이 생겨요. 물론 그냥 이렇게 쓰고 야란행추 써주고 여기다 뭐 종려를 넣든 진을 넣든 해서 그냥 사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분명히 좋은 덱이고 위아래 다 괜찮은 덱이에요. 하지만 이 덱만 평생 쓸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는 좀 더 다양하게 쓰고 싶은데 덱을 넓히려고 보면은 이 카즈하 한 장을 계속 위에 줘야 되는 이 상황이 걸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덱을 다양하게 쓰고 싶다라고 했을 때 밑에다 카즈하를 줬어요. 예를 들어서. 그리고 여기다 뭐 베넷 창릉을 줬다고 합시다.
그러면 베넷이랑 카즈하가 없이도 무난하게 돌아가는 그런 캐릭터 덱이 하나쯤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대표적인 게 뭐 이고종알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야란 행추를 붙인 호두 덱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알베도에 운근 붙여서 쓰는 아야토 덱이라든가. 보면은 덱이 벌써 되게 다양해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똑같은 덱을 계속 쓰게 되면 또 하나 문제점이 되는 게 성유물 비경을 돌다 보면은 더 이상 올라가질 못해요. 자, 간단하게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제 라이덴 쇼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번개원소 피해 성배를 끼고 있어요. 옵션도 40점이 넘는 거거든요. 근데 저보다 더 높은 스펙의 라이덴 쇼군을 가진 분들이 있어요. 저보다도 더 높은 걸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 목표를 향해서 계속 그 성유물만 돌면은 질립니다. 물려서 못 돌아요, 정말로. 내가 풀돌파 라이덴이다 보니까 여기에 집착을 하게 돼서 이곳에 살게 됩니다. 이것도 엄청난 부작용 중 하나거든요. 내가 라이덴을 한 2에서 3돌파만 해놓은 상태고 호두 1돌파를 해놨다 라고 하면은, 아, 나 호두 성유물 좀 올려줄래 하면서 호두는 또다시 궤도에 올려놓을 수 있는 상태가 되고, 호두를 또 처음부터 키우다 보니까 새롭게 spec up하는 재미도 커지거든요. 이런 것들이 누적이 되면서 얻는 즐거움이 커집니다. 그리고 특성작 같은 경우에도 되게 다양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남는 책이 있으면은 얘는 이거 주면 되겠네 하면서 덱을 쓸 수 있게 되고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아, 그럼 앞으로 모든 캐릭은 0에서 1돌파로 명함 다 들고 가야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게임에서 덱을 다양하게 해주는 애들을 제가 좀 고민을 해봤어요. 어떤 애들이 있나 생각을 해봤는데, 첫 번째가 라이덴 쇼군, 두 번째가 호두고요, 세 번째가 카즈하고요, 네 번째가 종려, 다섯 번째가 최근에 나온 야란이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야란 행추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고 카즈하를 위에 붙이든 아래 붙이든 자유롭게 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캐릭터들을 대표적으로 뽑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물론 지금 왼쪽에 있는 남아있는 그런 5성 캐릭터들이 구리다는 게 아니라 이게 어느 정도 기준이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라이덴이 내가 예를 들어서 2돌파다 혹은 0돌파다 상관없어요. 자, 여기다가 베넷 향릉을 붙여주고 카즈하를 줬어요 라고 하면은 종려를 넣었을 때 호두를 넣으면 안정적인 덱을 바로 구성이 가능해져요. 이게 끝이냐 라고 물어보면 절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밑에 이렇게 토마를 넣고 카즈하를 넣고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덱이 별로 다양해지지 않은 것 같지만 은근 다채롭습니다. 그래서 이 근간이 되는 애들을 베이스로 쓰다 보면은 덱이 생각보다 신캐를 뽑았을 때 뭐라도 넣어 놓으면은 괜찮게 굴러가요. 이 게임에 근간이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근간. 절대 변하지 않는 지금까지 불변의 법칙인데 베넷, 향릉, 행추예요. 이 세 명을 자유자재로 쉽게 다룰 수 있는 덱일수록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고 고점도 높습니다. 내가 5성을 가져갔을 때 어떻게 해야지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방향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은 그 캐릭터가 베넷을 꼭 써야 되는가, 카즈하를 꼭 써야 되는가에 대해서만 알아두면 돼요. 그러면 어느 정도 길이 보이실 겁니다. 지금 밑에 덱 같은 경우에는 카즈하가 좋은 게 맞습니다. 좋은 게 맞는데 이게 카즈하를 안 써도 별 문제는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설령 라이덴이 질려서 새로운 덱을 쓰고 싶어요. 그러면은 내가 아야토가 갑자기 쓰고 싶어. 그러면 라이덴 빠지고 아야토 들어오면 됩니다. 나는 타르탈리아가 쓰고 싶네 라고 하면은 여기서 타르탈리아를 얻어가지고 타르탈리아를 쓰면 돼요.
덱이 비스무리하지만 그래도 좀 다양하게 내가 캐릭터를 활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주 재밌게 쓸 수 있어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유라, 라이덴, 베넷, 로자리아. 제가 캐릭터를 많이 바꾸지 않았어요. 자, 5성을 새로 얻은 거로만 생각을 했을 때 덱이 깔끔하게 계속 나오잖아요. 자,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분명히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요이미야는 은근 쓰잖아. 그래서 베넷도 안 쓰고 카자도 굳이 안 써도 되지 않냐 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 베넷도 안 먹고 카자도 안 먹는 조건을 전부 다 채우고 있는데 요이미야는 왜 그렇게까지 사람들이 많이 안 쓸까 라고 물어보면은, 첫 번째는 광역이 어느 정도는 돼야 돼요. 원신은 광역딜이 조금 부재가 크면은 사람들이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면 하나씩 일일이 잡는 게 생각보다 되게 번거롭거든요. 요이미야 원수 폭발이 모든 적에게 부착이었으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이게 한 마리씩 잡는 걸 굉장히 답답해하는 유저들이 많아요. 저 또한 그렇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단점이 있고 메커니즘이 겹치는 문제도 있습니다. 우리는 요이미야가 나오기 전부터 한참 오래전부터 어떤 캐릭을 썼냐면은 호두를 썼습니다. 호두랑 요이미야랑 다른 점은 호두는 근거리 캐릭이고 요이미야는 원거리 캐릭이고 요이미야가 좀 더 오랫동안 때릴 수 있다 라는 차이인데 둘의 근간은 같습니다. on off 캐릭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이 스킬을 켰을 때 세고 이 스킬이 꺼지면 딜이 약해요. 타르탈리아도 on off 캐릭이에요. 그러니까 on off 캐릭이 어느 정도 나와 있는 상태에서 계속 on off만 만지니까 금방 물리는 경향도 생깁니다. 내가 여기서 불 메인딜 on off 캐릭인 호두를 갖고 있는데 굳이 똑같은 속성의 on off 캐릭인 요이미야를 들고 갈 필요가 없거든요. 자, 근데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아야토도 on off고 라이덴도 on off 아니냐. 분명히 맞는 말이에요. 근데 한 가지 다른 점은 속성이 달라요. 그러니까 속성이 안 겹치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일단은 on off인 건 좋은데 속성이 겹치지 않는 on off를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타르탈리아 있는 분들은 아야토 굳이 들고 가지 말라고 했던 이유가 둘 다 on off거든요. 근데 속성은 같아요. 고점이 타르탈리아보다 아야토가 우월하냐고 물어보면 절대 그렇지도 않거든요. 이거를 최대한 피해야 됩니다. 같은 속성인데 같은 메커니즘이다 라고 하면은 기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한 장만 가져가고 걔는 건너뛰면은 좀 더 효율적인 뽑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향으로 가시다 보면은 덱 풀이 되게 다양하게 갖춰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자, 이제 여기서 제가 조금 이야기하기가 힘든 캐릭터가 조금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거의 독특하다고 해도 되고 이상하다고 해도 되는 캐릭터 중 한 명이 바로 아야카입니다. 최근에 아야카가 연장됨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막 이거 막 한 달 연장된다, 막 3달 연장된다, 4달 연장될 수도 있다, 막 이러면서 뭔가 찌라시가 도니까 그냥 불안해서 아야카 뽑은 분들이 많아요. 자, 아야카 카즈하 코코미 신학deck인데 고점이 굉장히 높고 한방딜도 엄청 세고 사이클도 깔끔합니다. 근데 들어가는 비용이 전부 5성이에요. 그러면 아야카를 전부를 들고 왔다고 했을 때 신학 같은 경우 영돌파로 쓰면 되게 답답합니다. 제가 영돌파로 거의 한 일주일 굴려봤기 때문에 알아요. 원소가 안 돕니다. 아야카도 안 돌고요. 신학도 안 돌아요. 되게 답답해가지고 1돌파를 뚫어주면은 둘이 사이클이 깔끔해지는데 금액이 벌써부터 점점 뛰기 시작하죠. 이 단계가.
근데 이게 완성만 되면은 되게 강력한 덱인데 여기서 그러면 산고노미야를 좀 다른 걸로 대체하면 되겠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모나 있죠. 모나 같은 경우에는 한방딜은 정말 강력하게 이끌어내주는데 단점이 지속적인 빙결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몹이 누수가 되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내가 빙결을 걸었는데 한 마리가 옆에 빠졌다. 그러면은 그거 따라가다 보면은 한 세월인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수계늑대개가 있어요. 수계늑대개 때 모나 사용했을 때 되게 답답했거든요, 저는. 그래서 아, 이래서 산고노미야가 필요한 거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빙결 덱 쪽은 되도록이면은 조금씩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호요에서 꽤나 의도적으로 빙결 덱을 죽이고 있어요. 제가 좀 생각하는 근거로는 빙결 4세트가 너무 사기여서 죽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빙결 세트 읽어보면은 되게 별거 없는 것 같잖아요. 일단 빙결이 걸리기만 한다는 전제를 깔면은요, 이게 치명타 확률이 40%가 올라요. 1대2 비율이거든요, 계산을 할 때는. 그래서 치명타 확률이 1이면 치명타 피해를 2로 계산하는 거예요. 이거를 치명타 피해로 환산하면은 치명타 피해가 80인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얼음원수 피해가 15%가 추가로 붙어버려요. 얼음원수 피해 15%는 보통 치피 한 20% 정도로 환산이 되거든요. 그럼 치피가 100입니다. 그냥 치명타 피해 100세트를 준 거예요. 절연의 기치 같은 경우에는 이 풀 옵션을 받는 애가 솔직히 라이덴 쇼군 빼고는 거의 없다고 보거든요, 저는. 근데 라이덴 쇼군 제외하고는 대부분 한 200%, 가피직을 한 50% 정도로밖에 못 받는데 50에서 한 60 정도? 이 빙결 세트는 그냥 빙결만 걸 수 있으면 누구든지 2세트 효과를 받아버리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빙결이라는 것 자체를 좀 죽이기를 하고 있지 않나라는 게 생각인데, 자, 여튼 이렇게 아신카코를 본인이 준비를 해가지고 뭐 회강도 뽑았고 카자도 생겼고 신학 1돌파까지 했어요. 근데 이게 돌파를 다 하고 전무까지 얻었는데 막상 덱이 고착화가 되는 현상을 금방 겪게 됩니다. 아까 말했지만 카자랑 베넷을 무조건적으로 붙여줘야 되는 경우는 그 덱이 그렇게까지 막 어썸하고 너무 훌륭한 덱이라고까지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아야카한테서는 카자를 빼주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 덱으로 고착화가 되면은 이 덱이 다른 덱이랑 좀 돌려 쓸 수 있으면 다행인데, 산고노미야를 감전을 쓰자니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고점에 비해서 한없이 약하고, 신학 넣고 올 얼음 덱 쓰자니 몹이 너무 퍼지는 것도 좀 답답하고, 이런 경우를 되게 많이 겪거든요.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다 정도지. 근데 여러분들은 결국 고이면은 고점을 찾게 돼 있거든요. 여기까지 이해를 하신다면은 어느 정도 이제 길이 보이실 겁니다. 뭐냐면은 덱을 돌렸으면서 어디에 그냥 끼워 맞추기만 해도 무난한 애들일수록 되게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걔네들은 뭐 0에서 한 2돌파까지 가져가도 언제 어디서든지 쓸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겁니다. 자, 캐릭터 가챠 이야기는 한 이 정도까지면 된 것 같은데, 근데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걔는 1돌파 필수다, 뭐 필수다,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지금까지 제가 써본 캐릭터 중에서 이건 많이 반발할 수도 있는데 저는 신학 1돌파 빼고는 필수라고 느껴본 돌파가 없어요, 지금까지. 그건 네가 이미 돌파를 해서 그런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저는 가무, 호두 전부 다 출시 때부터 지금까지 썼던 사람인데 돌파 없다고 안 죽습니다. 물론 클리어 타임을 극적으로 줄이고 싶으면 있는 게 좋아요. 있는 게 좋은 건 팩트예요. 클리어 타임을 막 극적으로 줄일 거엔 관심 없고 난 덱을 여러 가지 쓰는 게 좋아 라고 하면은 범용성 좋은 이런 호마의 창 있잖아요. 호마의 창. 이거는 또 나중에 추후에 어떤 캐릭터가 쓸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 그냥 주워놨다가 나중에 돌렸어야지 이러면서 그냥 돌렸어도 되고, 1돌이 호마보다 구리냐고 물어보면은 솔직히 말해서 1돌이 더 좋아요. 1돌이 더 좋은데 제가 전에 호마 추천했을 때는 종탄이랑 호마랑 같이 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호마를 들고 가면은 종탄을 들고 갈 수 있으니까 추후에 이 종탄을 돌렸을 캐릭이 나오면은 되게 입지가 탄탄한 무기가 될 거다라고 해서 호마를 추천했어요, 저는 그때. 근데 예를 들어서 매검이 떴다고 하면은 저는 차라리 무조건 1돌파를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무기가차도 그런 거 잘 보고 하셔야 되고, 자, 이제 내가 획과금이에요. 나는 과금력이 너무 좋아 라고 했을 때 그분들조차도 자중해줬으면 하는 게 무기 돌파예요. 무기 재련 같은 경우에는 5재련을 하면은 1재련보다 한 30% 정도 세집니다. 총량에서 30%가 세지는 거기 때문에 되게 좋은 효과는 맞아요. 30, 많게는 40%까지 뛰는 걸로 아는데 한 30%를 평균으로 놨을 때 아, 그럼 엄청 좋은 거 아니요? 이럴 수 있는데 0에서 6 돌파를 하면은 효율이 2배가 뛰어요. 많게는 한 2.5배까지 뛰는 캐릭도 있고. 근데 무기 재련은 30%가 뜁니다. 가성비가 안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고돌파를 하고 꾸준히 고돌파를 할 정도로 자금 여력이 된다라고 하면은 캐릭터 돌파를 하세요. 무기 돌파하지 마시고. 그래서 무기는 그냥 명함 정도로만 해서 들고 가시는 게 제일 현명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많이들 질문하는 거, 전무가 꼭 필요한 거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전무를 몇 개 정도는 들고 가는 게 좋습니다. 저도 전무 꽤 많이 갖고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범용성 좋은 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에 달려있어요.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아모스가 없었다면은 저는 아모스 가챠 그래도 안 합니다. 왜 안 하냐? 첫날 쓰면 되거든요. 아모스에서 첫날로 내려온다고 해서 죽느냐? 안 죽습니다. 그냥 스탯 이거에 맞게 맞춰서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서 제가 꼭 죽어도 들고 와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무기가 회강 정도가 거의 유일했던 것 같아요. 이 호마의 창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것도 있긴 한데 옛날에는 뭐 호업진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냥 그런 밈이 있어가지고 그냥 무기가챠 했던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사풍원수 하나랑 호마 하나 먹었는데 이때 만약에 망했으면은 멘탈이 많이 나갔을 것 같기는 해요. 자, 지금 제 무기풀 보면은 전무가 의외로 되게 많은 것 같지만 적어요. 대부분 범용 무기입니다. 늑대의 말로, 무공의 검, 천공 시리즈는 거의 다 쓰고 있고 아모스는 통상에서 먹은 거 그냥 쓴 거예요. 저는 무공의 검 같은 경우에도 예초의 번개 노리다가 나와서 그냥 바로 사용한 거고, 반암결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카구라의 진의를 도전하면서 얻은 거예요. 그거를 그대로 아야토한테 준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무기 가챠를 할 때도 어느 정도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굳이 무리해서 안 하셔도 돼요. 성능이 20%까지 차이가 난다고 해도 그냥 참고 그대로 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무기 가챠냐 돌파냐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보편적으로 무기 가챠보다는 캐릭터 돌파를 더 많이 권장하는 편입니다. 근데 유일하게 제가 예외로 두는 캐릭이 있다 그러면은 아야카 정도가 유일하게 예외로 두는 캐릭이에요. 회강이 너무 좋은 무기라서 한 이 정도를 예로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랑 좀 많이 차이 나는 애가 야에미코인데, 솔직히 저도 카구라이진이 갖고 싶지만 너무 무리해서까지는 할 수 없어서 그냥 이렇게 만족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신은 어디까지나 자기 만족형 게임이에요. 그러니 너무 무리해서 과금하지 마시고 있는 선에서 즐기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하는 말이 잘 전달이 됐을지는 모르겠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